어, 고마워요. 항상 이렇게 밸런스 맞춰주고 고집 안 부려주셔서.
너도 같이 놀래?
또, 또 이 타이밍에 막판!
택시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은 육 경기까지밖에 못할 것 같네요. 아니다, 칠 경기 될래나? 저 블루, 불누나 저쪽에 있잖아. 불누나, 어... 아니, 이게 막판이가 지금 오 경기지? 아, 오 경기네. 어, 오 경기, 오 경기. 맞네. 그럼 또 육 경기밖에 못하겠네. 어. 아씨, 어, 식은땀이 나가지고. 다이아가 와가지고 깜짝 놀랐어. 잠깐. 어? 궁 제대로 한번 들어가면? 그러네. 말파도 있고. 알겠습니다. 가져가십시오. 모르가나를 하죠.
날개를 못 꺾다고 의지까지 꺾인 건 아니야.
음... 탈진 걸까? 헤카림한테 탈진 거면 되나? 음. 예, 그러니까요. 코알이 지금 컴퓨터, 당신의 손가락은 믿는데 당신의 컴퓨터는 신용을 많이 잃었으니까 오늘 하루는 잠깐 쉬시고 우리끼리 할 때는, 우리끼리 할 때는 뭐 해봅시다. 위험해. 컴퓨터가 또 그럴, 또 그럴 수도 있어. 컴퓨터들은 우리 맘처럼 안 되더라고. 기계들도. 사람이나 기계나 내 맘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. <clears throat> 우리 팀에 보내지. <laughs> 싫어! 막판이야! 다음 판이. 와, 좀비 브랜드. 오른, 노틸, 나미, 헤카림, 애니, 오공, 말파, 어? 좀비 말고는 시, 스킨이 없나? 나, 내가 모르가나 스킨이 없어? 꽤 오래 했다고 생각했는데. 아, 눌러줘! 나에게 숙련도를 보여줘! 숙련도를 보여줘! 애니 못 믿어서, 아, 애니를 못 믿어서 뺏은 거예요? 저보다 잘하니까 괜찮아요. 그리고 저 애니보다 모르가나 숙련도가 더 높긴 한데 그래도 못하는 건 똑같아. <laughs> 되게 못하는데 되게 저 밑에 심해에서 애니보다 모르가나가 살짝 높아요. 제가 모르가나로 미드나 서포트 좀 해봐서 에이, 무슨 의미가 있니 내가. 에휴, 아무 의미 없고요. 아무튼 난 모르가나입니다. 모르가나입니다.
완벽하지 않아도 아름다워. 감정에 솔직하고
뭐 때문에 그런지 체크 좀 해보셔야겠어요. 찡찡님. 아, 자동사는 돌려놓고 잤어? 블랙실드 없는 거라고? 아닌데! 블랙실드 있는데! 말파 오는 타이밍에 내가 맞추지는 못하지. 아, 말파 가는 거구나. 말파가 우리 팀이지? <laughs> 그렇지. 짜! 맞아주고. 잠깐만, 애니한테 불씨를 써야 되나? 어, 좀비 브랜드 저거. 짠! 뭐야, 물음표 왜? 뭐? 뭐? 왜? 또 튕겼어? 누가? 뭐? 왜? 누가 튕겼어? 이번엔 나요? <laughs> 아이씨. 아니, 손가락에 고티어신 분들은 컴퓨터도 좀 자기들 손가락에 좀 맞춰요. 아니!
아니, 이 두 직원들 복지를 내가 컴퓨터 사줘야 되니? 직원들 복지를 <laughs> 컴퓨터 사줘야 돼? 이번에 한번 아니야, 지명미아님 오실 거야. 오셔야 돼. 지명미아님. 아니, 이 두 분들 왜 이래? 핫그레이드? 아니, 이 사람들. 내 컴퓨터 사서 사줘. 내 컴퓨터도 내가 지금 구데기인데. 내가 뭘 누굴 어떻게 사줘 이걸. 그러지 마, 님들아. 지명미아님 어느 쪽이야? 저쪽이야 또? <laughs> 불가사리 누나 슬프다. 불누나 울어요. 아이고야, 하필이면 저쪽이야. 저, 저쪽 지금 채팅 공유하고 계신 분들한테 얘기 좀 해줘요. 컴퓨터가 문제라고. 우리 방 네임드들 이거 안 되겠네? 죽어야지. 올 거야? 얘 살리러 오면 이미 늦었다. 어야, 이걸 다? 이걸 다 이렇게 때린다고? 오! 야야. 오야, 오면 죽어야지. 어디 가냐? 맞아야지. 아, 야, 물방울 내가 맞네? 이러면 내가 방법이 없는데? <laughs> 다들 이렇게 직원 복지 타령을 해. 일 인 기업이라고 몇 번 얘기해. 어, 힘들어. 왔어, 거기? 다행이네요, 오셔서. 아유, 여기로 온다고요? 선생님? 뭐야, 방금 정화야? 아야. 어, 방금 뭐가 왔는데? 아, 오른이었니? 뭐야, 뭐 달려? 달리는 거야? 아야야야야. 아야야야. 여기도 때려야 되고 저기도 때려야 되고. 야, 바쁘다 바쁘다. 야, 어, 누굴 때려, 누굴 때려야 돼? 누굴 때려야 돼? 야야야야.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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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.
그게 바로 살아있다는 증거.
아! 난 피했지롱. 너 도트 맞았지? 뭔 소리야? 아, 블랙시트 소리야? 하! 아야! 으아! 아프다, 씨. 궁 썼는데 왜 우리 팀이 다 죽냐? 야, 궁 썼는데 우리 팀 왜 다 죽냐? 이거 실화냐? 아! 아! 아!
적 더블 킬.
왔구나. 저쪽 팀이 왔어. <laughs> 저쪽 팀이 왔구나. 저쪽 팀 고티어가 왔구나. 이럴 수가.
다시 전장으로. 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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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늦었다, 늦었다. 야, 블랙시드 써도 야, 그게 안 될 각이다, 야. 어디까지 가? 어디까지 가? 남이 잡으러 가니? <laughs> 같이 가! 같이 가! 같이 가. 호히호히호히. 직원 불누나 팀에 넣는 거라고? 아니에요. 나, 내가 그렇게까지 머리가 좋질 않아. 이야.
야! 브란도. 내가 저기 뭐야. 이 탈진 누구한테 써야 돼? 브랜드? 말파? 뭐 누구나라도 맞으면 다행이지. 야야야야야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야 탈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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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진! 아이씨, 아이 탈진 못 났어! 아 어디야 누구 썼네? 야 탈진 누구한테 썼냐? 야, 내 탈진 누가 맞았니? 내 탈진 맞은 사람! 저쪽 팀에서 내 탈진 맞은 사람. 아니 탈진 쓰려고 무빙하다가 이씨, 물려버렸네. <clears throat> 헤카림한테? 그러니까 헤카림 들어올 때 쓰려고 아까 무빙하려다가 내가 헤카림한테 썼는지 안 썼는지 모르겠어. 헤카림 막 저쪽 팀인들이랑 막 겹쳐 있었거든. 또 헤카림한테 강제 무빙하다 쳐맞고 누구한테 썼는지도 모르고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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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니언 정리는 어떻게 어떻게 하겠는데. 아! 야 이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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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카림이 헤카림이 안 맞네. Q를 내가 헤카림한테 쓴 거였는데. 아 나한테 쓰지 마. 아파. 아 아파. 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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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버야 일 좀 해라. 그렇긴 하지. 야 누가 진짜야? 아, 너니? 아이고 저게 맞네? 안 맞았니? 아야 됐다. 뒷발차기! 미니언 정리! 호로록. 좋았어. 잘하고 있어. 어이 깜짝이야! 아이 깜짝이야! 아이씨 누구야! 에이 깜짝이야. 이씨, 여기서 튀어나올 줄은 생각도 못했네. 그럼 내가 조냐를 가야 되나? 조냐를 가야 되나? Hi! <laughs> 제하! 미하! 잠깐 모렐로로 가야지. 모렐로 가야지. 모렐로 가자. 내가 지금 나 말고 모렐로 갈 수 있는 사람이 없지? 얘가 지금 모렐로로 가기가 좀 그렇지. 그럼 모렐로를 어디 갔어? 팔 어디 갔어? 야 모렐로 하이아이템 이건가? 어.
위쪽 공기가 달콤할 때도 있었지. 이제는 역겨울 뿐이야.
나미를 잡아야 된다고? 난 나미를 만날 일이 거의 없는데. 한참 뒤에 있어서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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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뭐야! 모르게 다 두드려 맞아! 와, 씨 뭐야 이거! 저 들어오니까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?
Quadra kill이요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 <laughs> 노틸 또 판다. 저 또. 저 전에 나한테 영업하던 노틸을 지금 본인이 직접 하고 계시네. 에이피 노틸이잖아 그러면. 아, 저 되게 아프던데 노틸, 저 노틸. 전에 나한테 팔던데. 손가락이 좋아야지 이것도. 안돼. 야, 왜 네가 받아? 야, 나 바이한테 쓴 건데 방금. 아, 나 원참. 이상하다. 바이한테 썼는데 왜 네가 맞지? 바이한테 썼다고 생각했는데.
우리 비전이지.
천상계? 우리가 천상계가 아닌데 무슨 소용이 있어요. <laughs> 아, 이거 포탑 못 미나? 우리가, 아, 원딜이. 저쪽도 원딜이 없는데. 저기 와 밀어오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네. 받아쳐야 되나? 이벤트요? <clears throat> 피드에 그 이벤트 배너를 눌러보시겠습니까? 제가 이벤트 싹두기는 안 해놨네. 아니, 못 먹었다. 싹두기한테 이벤트도 넣어놓는 게 좋겠군요. 아이고야, 안 된다. 어디 갔어? 야, 어디 갔어? 야, 이거 뭐 이거 순식간에 날아와. 아, 이게 뭐야 이게. 와, 미쳤다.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쟤 헷갈릴 때 못 들어가겠어. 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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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르, 오르, 으아, 으아. 아니, 애, 애를 쳤어. 오, 세상에, 이거 어떻게 해야 돼, 이거. 어이구야, 맙소사야. 어떻게 해야 돼. 어이구야, 오른궁이야! 오른궁이야! 지나갔네? <laughs> 어잉? <laughs> 오른궁이 좋았다. 어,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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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궁. 야, 너 일로 와봐. 늦어져, 늦어져, 늦어져. 너, 너한테 쓴다. <laughs> 뭔 일 있었어? <laughs> 할 말, 제가 할 말이라고? 왜? 양쪽에 뺑소니가 있어. 말파랑 헤카림 어떡할 거야? 곧 만나러 간다고? 그러네. 내가 딸피네. 어떻게 해야 되냐? 이거 이를 써도 그때뿐인데? 이를 써도 그때뿐이잖아. 아, 이를 강화할 걸 그랬나? 아, 이미 Q를 찍어가지고 어떡하냐? 어이구야! 아! 와! 뭐야! 다시 갔다 오잖아! 분명히 이로 막았는데! 미친! 나 분명히 이로 막았는데! 와, 마씨! 또 저러네, 저거. 아씨, 분명히 이로 막았는데, 맞는데. 갔다 다시 오면서 때리네. 아이씨, 카페라, 씨. 뭐야, 저거는? 와, 무서워요. 모렐 어디 갔어요? 어떻게 된 거야, 저거? 티버야. <laughs> 아이고, 티버야. 티버야. 양쪽 가서 치고 계시구나. <laughs>
당했습니다.
제가 그 이벤트 링크 쳐드릴게. 어디 갔어? 제가 그 이벤트 링크 쳐드릴게. 어, 내 방송에 또 튀어졌네. 여기. 어, 여기 있다. 여기 있어. 여기서 싹둑이 대신 내가 링크 해줄게. 어. <laughs> 제비를 나를 왜 살려? 그러지 마. 야, 데려가자. 그래, 좋았다. 우리 애니를. 음. 저기 삼, 삼, 삼일삼공님 저기 이벤트 링크 있어. 음. 거기서 확인하세요. 아, 아니 어디 갔어? 아이씨, 헤카림 왜 이렇게 빠르냐? 헤카림한테 쓰려고 했는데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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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얘 좀 때려줘. 얘 좀 때려줘. 얘 때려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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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됐어, 됐어. 저긴 말파가 혼자 가지고 싸웠구나. 아주 헤카림 거슬리네. 어휴. 야, 나 스킬, 스킬이 없어, 스킬이. 어, 나 원참. 그 초, 초청전 이벤트 이거 안 만들어놨어요. 배너 말고는 없어요. 아, 왜, 어디야? 야, 어디야? 왜 안 써져? 야, 보막이 왜 안 써져? 아이씨, 뭐야. 나 오공이한테 보막 쓰려다가 쳐맞았어. 저기, 저기 제가 링크 올려놨죠? 쟤를 때린다고? 아, 이거 어떻게 되냐? 아! <laughs> 피함. 아! 아니야! 야, 이 자식아! 아! 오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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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로로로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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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로로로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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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된다! 안 된다! 아이씨! 야, 씨! 이러 막는데 한계가 있다, 씨. 아, 야, 이, 저거 어떡하냐, 저거. 씨, 막아도, 막아도 맞는 거 어떻게 할 수가 없대. 추청전이 뭐야? 추청전 아니고요. 초청전이고요. 이 살려주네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헤르메스 사면 좀 나아지나? <laughs> 아니, 불실 거면 좀 살 수 있을까 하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사라지네. 헤카림 건 무조건 맞아야 돼 이러면? 아, 고통스럽네. 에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뺑소니 구일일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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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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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됐다. 어디 갔어? 뭐야? 어디 갔어? 내 실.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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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어디 갔어? 내 큐. 앞에서 아군 싸우고 있다고? 아니, 날, 날 때리기 뻔하니까 날, 날, 내가 살고 싶었지. 내가 살고 싶어서 그랬지. 어차피 나 죽는 거 쉴드다 쓰고 죽, 죽었어야 됐구나. 아! 저 헤카림. 내 헤카림은 안 저렇던데. 다 맞고, 다 맞고 쉴드 주기. 오졌다. <clears throat> 깔아놔. 무서워. 안 오냐? 아, 미연 안 오냐? 긴장이요? 아이, 왜 또! <laughs> 싫어! 아이, 조냐를 사야 되나, 이거? 아, 나 원참. 또 온다, 또 온다. 저 양보하다가 저쪽 팀이 다 먹어. 어이구야, 뭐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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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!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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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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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무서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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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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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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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고 싶어, 살고 싶어. 야, 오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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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. 와, 이씨, 미쳤다 저기. 씨, 뭐야, 오른이랑 헤카림 완전 신났어. 야, 오공 저 멀리 있고. 너무 힘들어요. 저기 씨씨 너무 많아요. 돼지도 너무 많아요. 에, 살려주세요. 뭐 사야 되냐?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나 조냐 진짜 사야 되냐 이러면? 아, 힘들다. 뺑소니 자들. <laughs> 아, 아이고야, 씨, 헤카림 누구냐? 야, 즐겁겠다, 야. 헤카림 좋겠다, 야. 아이고, 같이 딜을 못 넣어. 에이. 으. 아, 근데 조냐로 살아도 그 다음에 또 누가 들어올 거 아니야. 아, 개 아픈데 왜? 아, 저, 저, 야! 거기 있어! 넌 거기 있어! 거기 있어! 오지 마! 무서우니까. 아이, 개 무섭네. 어, 왜 간다고요? 어디 갔어? 왜 또 왔다 가, 쟤는? 왔다 가냐? 왔다 가냐? 어야야야야야야, 쟤 아직 안 끝났어. 아직 안 끝났어. 끝난, 끝난 게 아니야. 야야야야야야. 너 너라도. 어떻게든, 어떻게든, 어떻게든 뭐라도 잡아. 어떻게든. 야, 궁 써도 안 되냐? 궁 써도 안 되니? 안 되냐? 아프다, 이놈들아. 아파, 임마. 비켜! 됐어, 됐어, 됐어. <laughs> 어휴, 어휴, 어, 힘들어, 씨. 나 어딨어? 여기 있다. 있다. 가니, 가니? 내가 도와줄게. 내가 도와줄게. 이 근처에 오면 내가 블랙 쉴드 줄 수가 있어. 야, 자, 자, 자. 어디까지 가니? 어디까지 가니? 너무 빨리 가면 내가 못 따라가. 음. 뒤에 누가 있니? 없구나. 챔프의 한계? 으아! 으아! 아이고, 저걸 데려가네. 저걸 데려가네. 렉사이? <laughs> 렉사이에 폭 빠졌구만. 야, 야, 좀, 좀 도망가자. 무서워. 아, 어휴, 또 온다, 또 온다. 야, 야, 거기서 오면 어떡하냐! 야, 거기서 오면 어떡하냐! 야, 이게 난 산 거냐, 죽은 거냐! 살려주세요! <laughs> 아이고, 이런, 씨. 아이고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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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와씨, 뭐 생쇼를 다 했네. 쟤, 뭐, 쟨 또 왜 좋냐야? 너는 왜 좋냐인데? 너는 왜 좋냐야? 어, 깜짝이야, 씨. 어메이징. 어, 힘들어. 어, 힘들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오늘 왜 이렇게 경기가 다 이렇게 힘이 들지? 나만 힘들어? 아, 힘들어. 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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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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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처치했습니다.
아. 야, 아직 십칠 분밖에 안 됐어? 또 한, 한 삼십 분 한 것 같은데. 아우, 힘들었다. 아, 반응 속도 오졌다. 야, 이걸 내가 이로 막다니. 예전에 나였으면 분명히 그냥 맞았을 텐데. 아, 쟤 또 온다. 아, 쟤 또 온다. 쟤는 왜 자꾸 오니? 뭐 아무도 안 맞냐? 스킬 아무도 안 맞냐? 쟤는 그냥 지나가고. 뭐지? 어떻게 된 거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어, 얘 어딨어? 쟤 어딨어? 수풀 어딨어? 아유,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, 얘는? 왜 얘가 맞아? 아, 너무 왔다 갔다 해서 때리지. 큐를 맞출 수가 없네, 저거. 와, 마, 씨. 아, 뭐야, 또 너는! <laughs> 아, 정말. 야! 적당히 해라! 아이, 어디 갔어? 나 어딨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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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니! 오공 발 밑에 좌표 찍히면 실드 줘요? 무슨 소리. 아, 고통스럽다. 저 돼지들. 더럽게 안 죽네. 아, 왜 이렇게 안 죽냐, 쟤네.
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애들이 죽질 않아요. 아, 헤카림이 있는 격이 너무 힘들어. 뭐 막을 수가 없어. 씨씨기가 겁내 많아야 되는데 그렇지도 않고. 약해.
제압되었습니다.
큐, 큐가 너무 짧아. 큐 delay가. 전멸구. <laughs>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불누나가 말, 말, 말파를 피했다고? 말파궁을? 헐, 대박.
어, 저 막 웃네. 야, 웃냐? 웃어. 웃어. 웃음이 나와. 아, 맨날 불안도에 꼬라박으니까 비안돼. 아, 어휴, 힘들다. 이거를 다 막고 있네. 와, 이십 분이 나갔어요. 어우, 힘들어. 얘, 얘는 어디로 올 거야? 너도 목적지가 어디야? 그래서 목적지가 어디야? 목적지가 어디야? 헤카림 어디로 갈지 모르겠네. 아, 또 온다. 뭐가 온다. 아야, 나 또 맞았어. 아유, 잡아라! 야, 헤카림 도망가는 거 봐. 아, 미쳤다. 어디 있어 다. 야, 나는 왜 혼자 남았어? 야, 씨, 거들에 또 줬냐? 아니, 쟤 노틸. 아, 저를 가져가, 가져가. 아, 돼지들 겁내 쳐죽지 않나. 브랜드 얼굴도 구경 못했다. 아, 님이 뭘 해봐라 우리보다 다 잘하지. <laughs> 아, 아니 저 헤카림 들어오고 돼지막 들어오니까 이거 뭐 보호막을 쓰든 큐를 막아도 한두 번 막는 걸로는 안 돼. 탱노틸이어도 이겼대. 그러니까 <laughs> 저기 막 들어오는 거 막을 수가 없어. 오른이랑 헤카림 들어오는 거. 어. <laughs> 그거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요, 선생님. 꾸준히 약은 계속 파시더라고. 안 사요. 그 약 안 사요. 세상에. 뒤를 이렇게 많이 퍼부었는데. 나미는 재미가 없었다고? 그럴 것 같아. <laughs> 나미는 재미가 없었을 것 같아. 여기 내가 봤을 때 나미 빼고 다 신났어. <laughs>